즐거운 영상 제작을 위한 첫걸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디즈의 양디입니다. 영상을 만들다 보면 화면의 특정 부분을 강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이라이트 효과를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화면의 특정 부분을 강조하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비디즈의 프리미어 프로 지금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는 동그라미 치기입니다. 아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죠. 그만큼 만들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이야 이제 화면에다가 바로 도형을 그릴 수 있어서 그렇지 옛날에는 이거를, 자, 화면을 보시면 타임라인 왼쪽에 이렇게 도구 모음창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도구 모음창 중간에 펜 툴이 있습니다. 이걸로 화면 위에다가 도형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자유로운 모양을 그리고 싶다면 이 펜 툴을 선택을 하고 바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다른 걸로 바꿔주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 펜 툴을 클릭한 상태에서 좀만 기다리면 이렇게 팝업 메뉴가 뜨죠. 아래 사각형도 있고 동그라미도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도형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동그라미를 선택을 하고 손을 딱 떼면 이렇게 아이콘 모양이 동그라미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여기 모니터 창으로 화면으로 옮겨서 여기 열심히 이제 보드를 타고 있는 어, 저희 아내 얼굴은 보이지 않지만 이 아내를 강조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화면 위에다가 원하는 곳을 클릭을 하고 드래그를 쭉 해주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생깁니다. 지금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타원형도 되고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도 되는데 어, 고정되지 않아요. 이렇게 고정되지 않은 형태인데 Shift를 누르고 움직이면은 이렇게 정확한 동그라미 모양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타원 이렇게 찌그러진 모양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정확한 동그라미가 보기가 좋으니까 Shift를 눌러서 쭉 크기를 만들어 주시고 손을 딱 떼면은 이렇게 화면에 동그라미가 하나 생기고 타임라인 아래쪽에도 이렇게 그래픽 클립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길이는 쭉 늘려서 영상과 같은 크기로 맞춰주도록 할게요. 자, 생기긴 생겼어요. 화면에 동그라미가 생겼는데 이렇게 회색의 진한 동그라미가 생겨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아예 안 보이게 되죠. 이거를 테두리만 남아있는 동그라미로 바꿔줘야 합니다. 자, 위에 상단 작업 영역 쭉 있죠. 이 중에서 그래픽 탭이 있습니다. 이 그래픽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화면 오른쪽에 에센셜 그래픽이라는 창이 열리게 됩니다. 그 중에서 브라우저 말고 Edit 창을 클릭을 해줄게요. 보면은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방금 만들어준 이 그래픽 클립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쉐입 일이 저희가 방금 만들어준 동그라미예요. 이 아래 Appearance 부분에 보면은 색상을 관리하는 부분이 있어요. 첫 번째 필이 이 채우기입니다. 이 동그라미 안을 채우는 건데 우리는 안 쓸 거니까 클릭을 체크박스를 클릭을 해서 없애주시고 이렇게 하면 화면에서 바로 없어졌죠. 이 아래 스트로크를 클릭을 해줍니다. 우리는 테두리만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색상을 눈에 잘 띄는 약간 밝은 주황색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오케이를 딱 누르면 화면에 지금 약간 이렇게 희미한 주황색 보이시죠?
두께를 좀 늘려줄 거예요. 이렇게 쭉 늘려주시면은 화면에서 잘 보이게 되죠. 저는 한 이십 정도 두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동그라미만 치면은 좀 밋밋하니까 자막도 하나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 그러니까 이 그래픽 클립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도구 모음 창에서 맨 아래에 있는 타입 툴, 단축키로는 T죠. 선택을 하시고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화면 적당한 곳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다가 저는 이제 이제 곧 넘어짐이라고 적어줄게요. 여기 보시면 아까 쉐입 일, 즉 동그라미만 있던 영역에 저희가 방금 써준 이제 곧 넘어짐이라는 요 자막도 들어오게 되죠. 한 다음에 여기서 자막을 폰트를 적당한 거를 선택을 해서 뭐 이렇게 바꿔주시고 크기도 약간 이렇게 살짝 좀 키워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색상 부분에서 저는 백그라운드를 깔아줄 거예요. 여기 앞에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색상을 아까 동그라미와 똑같은 색깔, 어, 아주 똑같지 않더라도 약간 비슷한 색깔로 이렇게 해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투명도는 백 퍼센트로 쭉 올려주시고 아래쪽에 확장은 약 한 십이 정도로 해서 보시면 이렇게 텍스트 박스처럼, 어, 상자처럼 이렇게 보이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위치를 좀 잡아줄 거예요. 여기는 위치, 포지션, Align and Transform 중에서 이렇게 좀 위치를 옮기셔가지고 어, 약간 이렇게 좀 돌려줄게요. 살짝 해서 한 모양, 아까 만들었던 동그라미랑 딱 달라붙어 가지고 마치 한 덩어리처럼 보이게 이렇게 하면 한 덩어리 같죠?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움직이는 물체 따라가는 건 여러 번 알려드렸어요. 여기 있는 이 동그라미 포지션이나 아니면은 이 텍스트 포지션에 키프레임을 찍어서 움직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동그라미 따로, 텍스트 따로 두 번 작업을 해야 되니까 벡터 모션에 있는 포지션을 이용을 하면은 이 동그라미와 자막까지 한 번에 움직여 줄 수 있습니다. 어, 아까 세션 그래픽 말고 이쪽에서는 각각의 속성을 조절하는 데 편하고요. 애니메이션을 만들려면은 이쪽 왼쪽에 있는 이펙트 컨트롤 창으로 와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왼쪽에 보시면 이펙트 컨트롤에 이 그래픽 창에 보시면은 벡터 모션 부분과 텍스트와 쉐입가 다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전체에 있는 벡터 모션을 포지션 움직이면은 이 동그라미와 텍스트 박스까지 한 번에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벡터 모션에 있는 포지션에다가 키프레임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포지션 앞에 있는 스톱워치 이렇게 누르시고 그리고 벡터 모션을 클릭하고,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위치를 잡고 조금 조금씩 화면을 재생을 하면서 움직여 주시면은 따라가는, 원하는 물체를 따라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요. 여기에 보시면 도형이나 혹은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고 위치를 이동을 하면은 이 벡터 모션에 있는 포지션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각각 도형과 텍스트 상자의 안에 있는 포지션 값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 있는 벡터 모션의 포지션에 있는 스톱워치를 눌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벡터 모션을 선택을 한 상태에서 움직여 주셔야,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 이렇게 애니메이션 키프레임이 생기게 됩니다. 요거는 항상 작업을 하시면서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하면은 따라가기 작업이 다 끝났죠. 맨 처음으로 옮겨서 재생을 이렇게 해보면은 자, 이렇게 동그라미로 화면 강조하기 완성입니다. 자, 두 번째 효과는 하이라이트 효과입니다. 우리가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만 밝게 만드는 거예요. 화면을 바로 보시면은 자, 이렇게 강조하고자 하는 클립이 있죠. 이 녀석을 먼저 복제를 해줄 겁니다. Alt를 누르고 위에다가 드래그를 해서 딱 떨고 놓으면은 똑같은 클립이 이렇게 복제가 됩니다. 해서 아래에 있는 비디오 클립을 선택을 하시고 이쪽 이펙트 컨트롤 창에 opacity 있죠. 스톱워치는 클릭해서 없애주시고 요거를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낮춰줄게요. 지금은 위에 복제한 비디오가 똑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이제 이 위에 있는 비디오에다가 마스크를 씌워줄 거예요. 위에 있는 비디오 클립 선택을 하시고 이펙트 컨트롤 창에 보시면은 opacity 아래 동그라미, 네모, 펜 툴 모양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마스크를 만드는 도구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동그라미 모양 만들 거니까 이 녀석을 바로 클릭을 딱 해줍니다. 그럼 어때요? 화면에 밝은 동그라미만 남게 되죠? 이 밝은 부분은 비디오 Track 이 위에 있는 비디오 Track 이의 opacity 백인 부분이고요. 이 나머지 어두운 부분은 비디오 Track 일의 opacity 이십인 부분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약간 타원형이어서 이 녀석을 이렇게 좀 제대로 된 동그라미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해서 그냥 처음부터 이 상태면은 좀 보기가 이상하니까 생기는 효과를 좀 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 보시면 우리가 만든 마스크 선택을 하시고 그 아래 바로 마스크 패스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스톱워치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 초 이동을 할 거예요. 쭉 해서 일 초가 되게 이동을 해주시고 한 번 더 여기 있는 점 누르셔가지고 키프레임을 더 해주도록 합니다. 키프레임이 이제 두 개가 생겼죠. 처음에는 전체가 밝다가 이 밝은 영역이 확 줄어들면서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만 밝게 보이게 만들어 줄 거예요. 다시 일 회 맨 첫 번째 키프레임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마스크 선택을 하시고 이 동그라미가 화면 전체를 선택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화면을 좀 줄일게요. 이십오 퍼센트로 줄이고 이렇게 좌우로 쭉쭉쭉쭉 옮겨서 이 화면 전체가 이렇게 선택되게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두 번째 키프레임, 요 두 번째 일 초에 있는 거는 이미 원하는 부분만 선택되게끔 동그라미가 쳐져 있으니까 따로 작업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재생을 해보면은 이렇게 슉 원하는 부분만 밝아지게 되면서 보는 사람의 주목을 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마스크가 살짝 어긋나 있어요. 좀 화면을 꽉 채워서 보면은 요 어긋나 있는 거는 이제 요때부터 마스크 패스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 보시면 손 모양으로 바뀌죠? 이렇게 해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살짝 움직이는 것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재생을 하면서 따라가게끔, 원하는 물체를 따라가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아까 포지션 이동하는 거와 같은 원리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재생을 해보면은 이렇게 슉 어때요? 하이라이트 효과로 화면 강조하기 완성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에서 화면의 특정 부분을 강조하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이니까 잘 익혀두시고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있는 공유하기 누르셔서 주변에 있는 영상 꿈나무들에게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비디즈의 프리미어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